자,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팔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팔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팔 절. 그들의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새벽이라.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그러므로 빌라도가 밖으로 나가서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하니,
이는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관정에 들어가 예수를 불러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네게 한 말이냐.
빌라도가 대답하되 네가 유대인이냐? 네 사람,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에게 넘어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이르시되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아멘. 말씀 전에 짤막한 동영상 함께 시청하고 말씀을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신앙 때문에 백이십억 원 포기한 유명한 배우를 소개합니다. 러시아어 배우 크리스 터커, 신앙 때문에 백이십억 원 포기. 욕과 대마초 연기 때문에 영화 프라이데이 속편 출연 거부.
배우 크리스 터커는 천구백칠십이 년 팔월 삼십일생으로 사십구 세이며 키는 백팔십오 점 사 센티미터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영화 하우스 파티 쓰리로 데뷔하였죠. 미국의 래퍼 아이스 큐브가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 영화 프라이데이에 함께 출연한 배우 크리스 터커가 기독교 신앙 때문에 속편에 출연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영국 크리스천 투데이에 따르면 크리스 터커는 영화 프라이데이에서 스모키 역을 맡아 연기한 코미디 배우입니다. 그는 속편에 출연하는 대가로 천만 달러 약 백이십억 원을 받을 수 있었지만 욕설과 마리화나 흡연 연기를 이유로 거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크리스 터커가 출연료를 적게 받아 하차했느냐는 질문을 받은 아이스 큐브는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우리는 크리스 터커에게 속편 넥스트 프라이데이에 출연한다면 천만에서 천이백만 달러를 지불하겠다고 했지만 그는 종교적인 이유로 거절했다며 그는 더 이상 카메라 앞에서 욕을 하거나 대마초를 피우는 연기를 하지 않고 싶어 했다고 했죠. 영화 러시아워로 잘 알려진 터커는 지난 십일월 올 어반 센트럴과의 인터뷰에서 속편 넥스트 프라이데이와 프라이데이 애프터 넥스트 출연을 거부한 이유에 대해 대마초 연기 때문이었다. 왜냐하면 그 영화는 하나의 현상이 되었기 때문이다. 저는 모든 이들이 대마초를 피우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 그것이 제가 속편에 출연하지 않는 이유 중 하나였다며 그리고 그것이 거절 이유 중 하나다. 그 역할을 계속하고 싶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 백이십억이 어, 별로 안, 어, 많은 돈이 아니죠. 아, 뭐 그 정도야 뭐, 뭐 껌값이죠. 네. 음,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적지 않은 돈이었는데, 또 명예도 얻을 수 있는 길이었는데, 그랬는데 왜 그걸 포기했을까? 물론 신앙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분명히 밝히고 있지만 정말 그렇게 살아야 하는가? 사람마다 다르고 또 믿음의 정도에 따라 다를 수 있겠습니다만은 오늘 이 터커는 그런 결정을 내렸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노라면 끊임없는 결정을 내리며 우리는 결단해야 될 순간이 다가오고 있지요. 그런데 그 결정을 내리는데 과연 무엇이 작동하는가? 무엇이 그 결정을 만들어 가는가?
우리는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보면 정말 우리의 생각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는, 납득이 되지 않는 한 분, 바로 그 예수님이라고 하는 분의 삶의 마지막을 우리는 이제 듣고 읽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예수님이 제자에 의해서 팔렸습니다. 자기의 애제자였던 사람들에게서 버림을 받았습니다. 그랬던 예수 그리스도는 이제 가야바 법정에서 빌라도의 법정으로 옮겨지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새벽에. 여러분, 새벽에 재평, 재판을 하는 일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모든 불법은 다 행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가야바의 법정으로 옮겨지는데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 이 유대인들은 관정에 들어가지 않겠다 그래요. 왜냐 그러면 곧 유월절이 시작이 되거든요. 금요일 날 시작되는 유월절에 자신을 부정한 사람으로 만들고 싶지 않아서 이방인의 뜰을 밟지, 밟지 않으려고 했다 그 말이에요. 그렇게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고 살아가려고 했던, 아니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유대인 아닙니까? 예수님은 이 이방인의 뜰을 밟아도 되는 겁니까? 오늘 자기 동족에 의해서 너는 부정해도 괜찮다, 이방의, 이방인의 뜰을 밟아도 괜찮다, 그렇게 버림을 받았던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이지요. 본디오 빌라도는 무엇 때문에 왔느냐 이렇게 고발해요. 그랬더니 내용이 이 사람들이 이 사람이 악을 행했습니다. 우리에게도 악을 행했겠습니다마는 로마 정부에도 해서는 안 될 일을 했습니다. 그게 선동죄라는 거죠. 이 사람이 왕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사람들을 혼돈에 빠뜨렸습니다. 로마는 그때 유대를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그 로마가 가장 싫어했던 게 뭐냐 그러면 혼란입니다. 사회를 소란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회를 혼란하게 하는 것을 용납하고 싶지 않았던 바로 그 사람들이 로마의 정치인들이죠. 지도자들이었죠. 이런 로마의 지도자들이 볼 때, 빌라도가 볼 때 이 예수가 혼란케 하는 주범이라는 것, 그것은 충분한 처벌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본디오 빌라도는 이 사람을 이제 재판을 하게 됩니다. 유대인들은 사형을 시킬 권한이 없으니까 사람을 사형시켜 달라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보낸 것이에요. 그랬더니 묻습니다. 네가 정말 유대인의 왕이냐? 네가 왕이라고 하고 백성들을 선동을 해서 너를 따르도록 했느냐? 그리고 네가 가지고 있는 왕의 힘을 가지고 로마 정부에 네가 대항하려고 했느냐? 그렇게 묻고 있는 것이죠. 그랬더니 예수님의 대답이 이렇게 말하, 말씀하십니다. 네가 나한테 던지고 있는 이 질문이 스스로 하는 질문이냐? 아니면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를 듣고 하는 질문이냐? 여러분, 이, 이 질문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지 않으세요? 너 내가 누군지 고민해 봤어? 사람들이 그러니까 예수가 그렇대라고 얘기를 나에게 질문하고 있는 거야? 아니, 정말 예수는 누굴까? 물 위를 걸었던 예수는 누굴까? 무덤에서 사람을 건져낸 예수는 누구일까? 정말 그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났고 나사렛 동네에서 자라났지만 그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과연 나와는 무슨 관련이 있는가? 그 고민을 해봤냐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빌라도에게 너 지금 기회야. 내가 누군지를 답할 수 있는 기회야. 지금 그 기회를 주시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내가 이 평생 교회를 다녔고 내가 주일 예배를 드렸고 하나님 앞에 봉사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따지고 본다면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지켰고 삼 대 절기를 지켰고 십일조를 드렸고 하나님에 대한 율례와 법도를 지키려고 몸부림을 쳤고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이방인의 뜰을 밟지 않으려고 했던 이 사람들, 여러분, 우리보다 훨씬 더 행동으로 본다면 우리가 따라갈 수 없을 정도의 모습을 보였던 사람들이 유대인입니다. 그런데 그 유대인이 오늘 예수를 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예수는 누구이냐 그 말이에요. 오늘 우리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누구이냐 그 말이에요. 누굽니까 도대체? 어떤 분입니까? 빌라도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네가 유대인이냐? 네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너 도대체 무슨 일을 했느냐? 그랬더니 예수님의 대답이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이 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여러분, 무슨 얘기겠습니까? 저 사람들이 나를 버렸고 저 사람들의 전통으로 저 사람들의 관습으로 나를 버렸지. 그러나 나는 지금 이 나라의 법도에 의해서 이렇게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있지만 나는 또 다른 나라에 속한 삶을 살고 있어. 어떤 나라겠습니까? 하나님이 왕이신 나라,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 하나님의 가치가 작동되는 나라. 오늘 우리 찬양대가 찬양했던 것처럼 본향, 우리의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도착하게 될 그 영원한 본향, 그 본향을 향해 살아가는 또 다른 나라가 내게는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만약 내가 이 나라의 삶을 살기를 원하고 이 나라의 왕이기를 원했다면 내 종들을 통해서 너희들을 하루아침에 제압할 수 있다마는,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나라의 법도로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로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이 수치를 받아들이고 있어. 나는 수치를 넘어 잠시 후에 십자가에 양손과 양발이 대못이 박힐 것이고, 나는 여섯 시간 동안 고통하고 신음하다가 이 세상에서 내 육체의 생명을 끊을 거야. 이 모든 과정은 하나님의 나라, 내가 속한 하나님의 나라의 삶의 방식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이 말이 이해가 됐겠습니까? 이 말이? 우리들은 이 말이 이해가 되십니까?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버렸을 뿐만 아니라 죽여달라고 했습니다. 빌라도는 끝내 이들의 요청을 거절하지 못하고 예수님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입니다. 이 세상의 가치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거예요. 그리고 승리했다고 환호를 질렀을 것입니다. 그 십자가는 수치스러운 십자가입니다. 그 당시 로마 여인들은 십자가라는 말 자체를 입에, 입에 언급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왜? 십자가라는 것 자체가 불경한 말이에요. 수치스러운 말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십자가가 그랬을까요? 예수 그리스도가 지신 십자가의 가치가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그렇게 짓밟혔을까요? 이 세상에서는 수치스러운 십자가였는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가장 영광스러운 십자가였고, 그래서 하나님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하늘과 땅의 모든 이름 위에 가장 존귀한 이름으로 만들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도록 해주신 것 아닙니까? 똑같은 십자가이지만 이 세상 사람들에게는 수치스러운 십자가였지만 하나님의 나라 가치에서는 가장 존귀한 유일한 하나님의 영광의 십자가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살고 있어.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나라가 아니야. 똑같은 십자가이지만 십자가의 정의를 바꿔주시는 분, 그분이 하나님이에요. 내가 가는 이 길을 너희는 수치와 모욕과 나로 하여금 삶의 이 고통 가운데로 몰아넣고 있지만, 그러나 이 고난이 끝이 아니야. 너희는 나를 고난에 몰아넣고 죽임으로 이 세상에서 끝이라고 생각하고 무덤에 내 시신을 집어넣으면서 너는 승리했다고 생각할런지 모르지만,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살고 있는 나에게 있어서 십자가는 고난은 과정이야. 이 과정을 넘어 삼 일 만에 하나님은 나를 살려내실 것이고 부활의 새 몸을 입게 해 주실 것이고 내 안에는 하나님의 영원한 평강으로 채울 것이고 내 숨은 이 땅의 거룩한 성령이 되어서 죽은 자를 살려내는 새로운 숨결이 될 거야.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 가치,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내 삶의 방식이야. 여러분, 예수를 그렇게 믿었다면, 예수를 그렇게 인정했다면 빌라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을까요? 죽였을까요? 유대인들이 자기 자신들의 전통을 어겼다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아 비참하게 죽도록 내버려 뒀을까요? 그들은 아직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가, 하늘의 가치가 무엇인가, 하나님이 무엇 때문에 이 일을 행하고 계시는가에 대해서 그들은 알지 못했겠죠. 오늘 우리는 누구입니까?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십자가는 어떤 가치입니까? 정말 예수님께서 담당하셨던 그 십자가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유일한 길이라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최고의 가치라고 나도 그렇게 십자가를 수용하는가 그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찬양대가 찬양했던 것처럼 나의 길이 주의 길이 되기를 원한다. 내가 가는 그 길이 주님과 같은 십자가의 길이라도 가기를 원한다. 그 말은 주님과 똑같은 가치관을, 가치를 가지고 가야 한다는 건데 정말 그 길이 쉽겠습니까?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린 요한복음 십삼 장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읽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을 떠날 때가 다가왔음을 아시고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느니라. 그래서 우리는 두 단어에 집중했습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말, 이 사랑이란 아가페오라고 하는 이 말은 가치 있게 여기고 가치를 사랑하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끝까지란 말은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시는 목적이 이루어질 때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을 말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님께서 자기가 사랑했던 사람들이 끝까지 사랑할 만한 가치 있는 존재들이었습니까? 이 절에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는 마귀가 들어가서 예수를 팔 생각을 넣었습니다. 그런데도 끝까지 사랑하셔야 합니까? 베드로와 예수님은 얼마 대화를 나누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발을 닦아주었더니 내 몸도 닦아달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게 무슨 얘기입니까? 왜 이렇게 하는지 베드로가 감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거야. 다 알고 계세요. 나를 배신할 것도 알고 계시고 베드로 속에 사단이 역사하고 있다는 것도 아시고 베드로와 제자들이 나를 버리고 떠나갈 거라는 것도 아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가치 있게 끝까지 여기시고 이들을 위해서 죽기까지 포기하지 않겠다. 여러분, 그게 쉬운 일이어, 일이셨겠는가 그 말이에요. 인간의 마음에는 누구에게나 감정이 있는데 예수님은 감정의 요동이 없으셨을까요? 가룟 유다가 내 입에 입을 맞추고 나를 팔기 위해서 육백 명의 군인을 데리고 왔을 때 예수님의 마음은 평안하기만 했을까? 우리들은 믿음을 가지고 산다고 하면서 누군가를 사랑한다고 하다가도 때론 우리의 감정이 무너지지 않습니까? 내가 무엇 때문에 이 일을 해야 되는가? 내가 왜 이 일을 해야 되는가? 내가 왜 손해를 보아야 되는가? 여러분, 그래서 사랑하려고 하다가 때론 내 감정에 함몰되어서 포기할 때가 한두 번이냐 그 말이에요. 나는 하나님을 위해 사랑하려고 하는데 그런데 왜 상황이 이렇게 사랑할 만한 상황이 못 되는가? 오늘 예수님은 끝까지 사랑하려고 하는데 제자들은 나를 버리고 동족들은 나를 버리고 본디오 빌라도가, 빌라도라고 하는 그 권력자는 나를 신문해서 새벽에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일 결정을 하고, 여러분, 이 상황을 보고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겠는가 그 말이에요. 우리는 주님을 사랑하면서 살려고 하다가도 상황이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 같으면 그 상황 때문에 하나님을 떠날 때가 있지 않는가 그 말이에요. 때론 사람 때문에, 사람 때문에 내가 이만큼 사랑했으면 적어도 이렇게는 나를, 나에게 돌아와야지. 그런데 저 사람이 나, 나에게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을까? 그래서 사랑하려고 하다가 사람 때문에, 감정 때문에, 환경 때문에 무너질 때가 한두 번이 아닌데, 예수님도 충분히 그러실 수 있는 분이었는데, 그런데 예수님은 그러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은 감정보다 가치, 끝까지 하나님이 그를 귀하게 여기신다는 가치를 인정하고 감정을 다스린다는 거지요. 참 예수님이 위대하신 이유는 그런 거죠. 우리는 그게 힘든데 예수님은 끝까지 그걸 이겨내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사람으로부터 받는 배신의 아픔을 예수님은 가치, 하나님이 연약할 때 나를 위해 십자가에 나를 죽게 하셨어. 베드로와 같이, 아니 가룟 유다와 같이 나를 배신했음에도 불구하고 원수 되었을 때, 죄인 되었을 때 나를 십자가의 죽음으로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가치 있게 여기시는지를 그들에게 증명해 보이셨어. 그래서 사랑은 사람이 아니라 사랑은 가치라는 거예요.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감정 너머의 가치라는 거예요. 사랑은 내가 아무리 봐도 환경이 아니에요. 아니, 사랑은 환경을 넘어 그걸 가치 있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가치를 받아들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가치 있게 여기시는 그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끝까지 가셨다는 거죠. 그랬더니 하나님은 그를 지극히 높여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린 살아가면서 우린 때론 결정을 합니다. 내 감정이냐 가치냐, 사람이냐 가치냐, 환경이냐 가치냐, 돈이냐 가치냐. 사랑은 가치를 따라가는 것이었어요. 예수님이 감정을 따라갔다면 십자가에 올라가지 않으셨을 겁니다. 예수님이 사람을 따라갔다면 십자가에서 달리실 이유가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환경을 따라가셨다면 이런 추악스러운 환경은 예수님에게 어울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모든 조건보다 가치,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통해 나를 십자가에 매달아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길을 여시려고 하는 유일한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받아들이시면서 본향으로 가셨고 본향으로 길을 열어놓으신 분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인 걸 믿습니다. 왜 우리가 그분을 예배합니까? 왜 우리가 그분을 찬양합니까? 왜 우리는 그분을 경배합니까? 여러분과 저를 가치 있게 여기시고 하나님의 영원한 가치를 위해서 자신의 감정과 상처와 환경을 내려놓으시고 하나님께서 부르신 부르심의 힘, 그 길을 향해 뚜벅뚜벅 가셨기 때문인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사랑은 가치 있게 여기는 그 길을 향해 가는 것이다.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이다. 이 땅에서는 권력을 가지고 나를 십자가에 못 박겠지만 그러나 나는 저들을 심판할 날이 오게 될 거다. 본디오 빌라도는 이 땅에 인간이 살아있는 동안, 기독교가 있는 동안 십자가에 예수를 못 박았다고 하겠지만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그의 이름은 불명예가 될 것이고, 그러나 십자가에 못 박은 나의 이름은 하나님, 하나님과 이 땅 위에서, 하늘과 땅 위에서 영원한 이름이 되었다. 가치는 영원한 가치를 만들어주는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삶이 하늘의 가치를 향해 걸어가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가치를 우리도 사랑하기 위해서 때론 우리의 삶에 갈등이 있을 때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 하늘의 가치를 붙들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존귀한 자들, 우리 모든 안중교회 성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